부정을 할 때 뭘 부정하는지 다 바꾸는 게 아니고 이 문장에서 부정할 건 딱 두 개밖에 없어요. 뭐랑 뭐냐면 모든 하고요. 얘밖에 없어요. 그러면 얘 부정하면 이 모든은 뭘로 바꾸고 어떤으로 바꾸고요. 얘는 이렇게 짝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. 그러면은 봐봐. 그럼 이게 무슨 어떤이라는 건 전부 다는 아니고 단 하나라도 봐봐. 어떤 실수 x에서 얘가 성립하는 거니까, 아니, 요게 성립하는 거니까 그러면은 여기 범위에 있는 단 하나라도 음수가 나와야 된다고 그 얘기예요. 이해돼요? 단 하나라도? 그러면은 얘를 그리면 y는 가는데 이게 아래로 볼록이잖아, 그림이. 그럼 그래프가 세 가지예요. 떠 있거나 아니면은 붙거나 두 번 만나야 되는 건데, 일단 작은 게 있어. 작은 게 있어야 되죠. 그러면은 요 1번하고 2번은 작은 게 있어 없어? 없죠? 그러면은 3번 그림이 돼야지만 단 하나라도 음수가 생기겠네. 그럼 이거 판별식이 0보다 크다 하면 되죠. 얘가 돼야 되니까. 그죠? 이거 1, 2번은 작은 게 전혀 없잖아. 한 개도 없잖아. 2번은 빵밖에 없고 음수는 없으니까 음수가 있어야 되잖아. 괜찮아요? 돼요? 네.